이미 다 알고는 있었지만 확실히 조준호 박사님이 말하시는 게 다른 거보다 확실히 미래가 암울하더라고요.
음.
이제 개인적인 활동이 됐으니까 사회적인 방면으로 해서 뭐 시위 같은 게 있으면 꼭 나가고, 그리고 뭐 되면 1인 시위나 뭐 그레타 툰베리처럼 그렇게 하고 싶은 것도 있고, 신재생 에너지는 굉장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제 지금 전기 및 전자공학과에서 꼭 다른 에너지 시스템을 안정적이고 또 친환경적인 에너지 시스템을 만들려고 기술적인 걸 활동을 할 겁니다.
음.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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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치인들이 문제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정치인들이 독일 같은 경우는 채식 선택급식이나 그런 게들이 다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렇게 고기가 많이 나오면서도 대책이 없고, 또 일회용품은 나중에 대책을 세울 거지만 또 에너지 같은 것도 대책이 없어요, 거의 우리나라에.
맞아요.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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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자전거 도로를 만들던가 자전거를 타도록 유도하는 정책들도 지금 안 나오고 있고, 또 지금 채식 선택급식이나 그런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지금 정부가 그런 거에 대한 대책이 없어요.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가장 문제이고, 그렇게 정치인을 제대로 뽑아주는 것, 기후변화에 관심이 있고 해결하려는 공약이 많은, 가장 많은 정치인, 그런 사람들 거의 없다면 그런 게 하나라도 있는 정치인을 제대로 보고 뽑아주는 것이 어른들한테 바라는 것입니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아.